알았어. 안녕하세요. 룰루맘입니다. 여러분 그 쇼셜연금 얼마나 받고 계신지 궁금하시죠? 아니면 내가 tax credit이 다 되었는지 모르시는 분도 많고요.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이게 가장 궁금하세요. 막 이것저것 절차도 모르고 컴퓨터도 못 쓰시는 분들은 조금 귀찮아도 가장 좋은 방법은요. 그 아이디를 가지고 가셔가지고요. Social card랑 social office에 가서 직접 확인해 보시면 돼요. 정확하게 크레딧이 몇 포인트다 얘기해 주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은 40포인트가 됐냐 안 됐냐 그거는 가르쳐 주거든요. 근데 온라인으로 이거 들어가서 보실 수 있는 거 제가 준비했어요. 제가 사이트 링크 해드릴 거예요. 이렇게 create account, 그래서 new 하시는 분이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 위에 내용 읽어보세요. 그리고 맨 밑에 agree 한 다음에 next. 그 다음에 개인정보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요거는 여러 번 해봐서 알 거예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근데 요거가 지금 가장 여러분이 좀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맨 오른쪽 위에 제가 메모한 이거 꼭 보세요. 이 자료가 없으면 여러분들 여기서 막혀요. 그러니까 요거 준비해 놓으시고 요대로 보시고 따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걸 물어볼 거예요. 개인 질문 그 보안 문제 때문에 물어보는데 여기에서 틀리면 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 내용도 한번 쭉 보세요. 그러면 저는 이제 이메일을 선호하는데 이메일보다는 문자가 편하신 분은 텍스트 메시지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바로 next 하면은 문자가 오거나 이메일로 와요. 그럼 바로 이메일이나 문자를 확인하시면 돼요. 그리고 번호 이제 그러면 받은 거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여기 10분 안에 이게 expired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10분 안에 이거 빨리빨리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요거 패스워드 하는 거는 다 해봤죠? 이렇게 동일하게 하시면 돼요. Security 문제도 이것도 우리가 처음에 EDD 등록할 때 해봤던 방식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정부가 하는 거는 거의 그 포맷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성공됐어요. 그러면 이제 next를 누르면은 이제 또 agree 하는 게 나와요. 여기서 또 클릭해서 next. 그러면 저는 이제 이메일을 선호하는데 이메일보다는 문자가 편하신 분은 텍스트 메시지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바로 next 하면은 문자가 오거나 이메일로 와요. 그럼 바로 이메일이나 문자를 확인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뒤에 뭐 클릭 클릭하면 이런 정보들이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참고로만 보세요. 이런 것들이 있고 이렇게 하면 된다. 요거만 보시면 되게. Security 문제도 이것도 우리가 처음에 EDD 등록할 때 해봤던 방식하고 똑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거는 다 지금 참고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 끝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주소 변경하거나 이런 경우가 있고 그래도요. 여기 들어가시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이사 가시고 나서 몇 년 동안 세금 보고 없으신 분들 특히 여기다가 주소 변경해 놓으면 미리 좋아요. 왜냐면 연금 받은 문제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제가 링크 다 해드릴 테니까 보시고 한번 해보세요. 누구나 하실 수 있게끔 제가 최선을 다해서 했어요. 감사합니다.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